우리 양띠분들 계묘년 연말연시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천삼 년 어, 그 계미생에 나는 우리 스물한 살 양띠분들, 어, 올해 어, 연말연시 취준생이나 학생, 직장인들은요, 어, 그 사회로, 사회에 적응하는 그런 시기세요. 스물한 살이면. 그래서 다소 갈팡질팡하는 그런, 어, 분들이 좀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올해는 정말 사춘기 아닌 사춘기, 이렇게 마음 잡기가 아주 힘든 시기거든요. 조금 더 힘을 내서 으싸 으싸 하는 그런 연말연시가 바람직하겠고요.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이렇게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시기예요. 본인만 마음 다치고 본인만 힘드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요번에 계묘년 연말연시가 우리 계미생들한테는 조금 힘든 연말연시가 되지 않겠나. 어, 인간관계에서 조금 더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요번에 우리 계미생들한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요, 저축, 저축 인생을 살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저축하는 것이 재물운의 상승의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, 어, 제가 이 부분을 자꾸 권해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리고 우리 어, 신미생에 나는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에 나는 서른세 살이죠. 우리 양띠분들 그동안 고생했던 우리 모든 일에서 아주 좋은 기운이 상승하는 그런 연말연시가 될 것 같아요. 노력해서 얻을 것도 있고요. 어, 횡재수가 또 있어서 <laughs> 횡재수로 생기는 수익도 아주 쏠쏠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재물이 앞으로 들어오고 또 뒷문으로 빠지는 기운도 놓칠 수가 없어요. 그것도. 그래서 요거, 어, 앞으로 들어오는데 뒷문으로 빠지는 그런 운은 본인들이 알아서 막는 것이 현명하겠고요. 또 주변에 도둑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힘들게 번 돈을 야금야금, 어, 받아 쓰거나 훔쳐내가는 그런 도둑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렵게 번 돈을 뺏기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또 미혼인 경우에는요, 연인으로 인해서 재산에 어려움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인으로 인해서, 어, 너무 지출이 된다 이런 거는 그 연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. 상사로부터 인정을 받고 또 선후배 사이에 아주 좋은 기운이 작용이 되기 때문에 직장 생활에 다소 편안해지는 그런 시기가 이제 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또 승진이나 이동 변화에서도 아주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거는 좋게 받아가시고 어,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적고 이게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우리 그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에 나는 올해 마흔다섯 살에 나는 우리 예, 양띠분들 같은 경우 말과 행동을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앉으나 서나 조심, 구설 조심, 말 조심, 언행 항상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. 그동안에 어, 우리 저기 기미생들이 연말 연수에는요, 그동안에 그 고생했던 그런 것을 보상받는 시기라고 어, 장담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서에 돈이 따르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어, 괜찮, 괜찮아요. 좋아요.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운이 상당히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그 그동안 힘들게 노력했던 것에서 열매를 맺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어, 괜찮겠습니다. 어, 이동수가 조금 보여요. 그런데 이동수에서 괜한 너무 그 높은 기대는 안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. 미혼인 경우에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기도 되세요. 그리고 어, 기혼자 같은 경우는요, 어, 조심하셔야 돼. 술자리나 뭐 모임 이런 데서 괜히 옆 사람 잘못 만지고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성추행이라든가 또 바람이라든가 이런 구설 시비가 있기 때문에 기혼자들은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어, 깊은 병은 아니지만 잦은 질병, 돌림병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우리 어, 올해 그 기미생 같은 분들 연말 연시는요, 좋고 나쁨이 분명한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 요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우리 다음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에 나는 어, 쉰일곱 살에 나는 우리 양띠분들 대체적으로 안정적인 그런 시기, 평화스러운 그런 연말 연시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조금 답답한 게 있다면 주변의 인간들로 인해서 조금 답답하거나 침체되는 그런 시기는 오겠지만 그래도 재물운이 좋아서 어, 들어오는 그 재물이 꽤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재물 관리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횡재수는 없어요. 다만 어, 그 재물 운이 그래도 상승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요. 그래도 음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데 횡재수를 바라고 투자, 투기, 뭐 주식 요거는 어, 권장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. 그리고 또 우리 정미생 같은 분들은요, 정리할 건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또 어, 해보기를 권장해드려요. 또 도전의 시기이기 때문에 도전할 건 도전하고 하는 것이 좋겠고요. 어, 정미생 같은 분들은요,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조금 근심이 좀 보이네요. 걱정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우리 음, 마지막에 우리 천구백오십오 년 어, 을미생에 나는 예순아홉 살에 나는 우리 양띠분들, 올해 연말에는요 부부간의 화목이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재물운이나 전체적인 운은 상승하는 그런 시기입니다. 그리고 또 집안의 식구가 또 늘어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지만 건강에 자만을 해서 어, 너무 안일하게 집안에서만 계시거나 이러면 조금 어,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어, 부부간에 음, 집안에서 부부 사이의 관계만 돈독해지면 어, 뭐 별다른 조심해야 될 부분은 별로 보이진 않아요. 그리고 또 부동산 매매에서는 그래도 웃을 일이 들어올 것 같아요. 부동산 매매가 상승하는 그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매매를 원하시거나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돌아보시는 것이 어떨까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. 전체적으로 우리 양띠분들 어, 연말 연시 그렇게 어, 좋게 운이 변화하거나 그렇게 안 좋게 운이 이게 저기 음, 하락이 되거나 이런 건 보이진 않아요. 대체적으로는 상승하는 기운을 가지고 계신다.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부분도 크게 어, 본인의 선을 넘어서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인들이 각자 어, 노력을 하시고 본인들이 각자 이렇게 보시고 결정을 하신다면 대체적으로 운은 연말연시 운은 좋습니다. 올해 계묘년 연말연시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. 잘 보내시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